근데 이제 좀 아파도 미안하지 않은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어요.
급여라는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병상을 지키는 우리 보호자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희망을 줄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십시오.
우선 보호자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이 훨씬 덜해질 거고요. 근데 비용 부담만이 문제는 아닙니다. 이제 간병인에게 간병을 맡기게 되면 그 간병인의 간병 서비스가 얼마나 적절한지, 질은 충분한지 이런 것들이 걱정이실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이 간병이 공식적인 건강보험 급여를 받게 되면 보호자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환자를 맡길 수 있다는 것이 또 좋은 일입니다. 근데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환자들은 특히 이제 어르신들은 아프면 몸도 힘들고 내가 아픈 게 자식들한테 굉장히 이제 폐를 끼치게 된다 해서 미안해 하시잖아요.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또 하나는 자식들이 자기 시간 쪼개가면서 병원에 오고 병원에 와서 수발을 들고 이런 거를 볼 때 어르신들은 항상 아프면 미안한 감정부터 들거든요.
맞습니다.
사실 그건 어르신뿐만 아니라 저도 어려서 아프면 일단 속상하고 통증이 있는 것도 괴롭지만 주변 가족들한테 참 미안해요.